예, 여기는 대전역 옆 원동 사거리 근처에 골목에 나와 있습니다. 옛날 모습 그대로 살아있는 대전의 몇 안 되는 그런 골목입니다. 지금 좌우에 보면 철공소와 숙박시설들이 있습니다.
균형을 맞춰서 혈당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그럼 준다는 얘기네요.
여기는 발전기를 수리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방앗간 기계들도 있고요. 건물들이 많이 낡았죠. 아마 50년대, 60년대 지어진 집들인데 새로 수리를 안 해서 그런지 많이 낡았습니다. 이쪽에는 여관들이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과거에는 아마 대전역에서 늦은 기차를 타거나 새벽 기차를 탈 때 이런 여인숙에서 많이 잤을 것 같습니다. 오래된 이발소도 있고요. 좀 이른 시간이라 그런지 지금 문을 닫은 가게들이 많이 있네요. 아니면 경기가 안 좋아서 이렇게 닫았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기는 서울가리라고 해놨는데 가리 뜻을 잘 모르겠네요. 이 가게는 전부 다 컴프레셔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마 수리도 하고 판매도 하는 것 같습니다. 철길 옆 굉장히 오래된 건물입니다. 지금은 조금 리모델링 했는지 깨끗하게 보이는데 정동문화사라고 적혀있네요. 이렇게 된 오래된 다방도 있습니다. 도심에서도 이런 항아리를 파네요. 전부 다 예초기 같은 공구들 많이 팝니다. 펌프 수리점이네요. 여기는 모터를 수리하는 곳인데 사장님이 열심히 수리하고 계시네요. 우리 여인숙. 여기는 대전 여인숙, 충청 여인숙, 라성장 여관. 7, 80년대를 주름잡았던 골목인데 지금은 쇠퇴하고 있습니다. 안타깝습니다.